디딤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페이지 백삼십일 쪽의 팔 번 문제입니다. 이차함수 y는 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하였더니 y는 이엑스 플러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그래프가 되었다. 이때 m 플러스 n의 값을 구하여라. 음, 이차함수 y는 이엑스 제곱의 그래프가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하였더니 y는 이엑스 플러스 사 곱 마이너스 삼의 그래프가 되었다. X축으로 평행이동한 게 식으로 들어갈 때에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들어가고 y는 그냥 들어가기 때문에 마이너스 m은 사이고 n은 마이너스 삼이다. n, n의 값을 구해, n의 값은 구해줬고, 그러면 m의 값은 마이너스가 이항되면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M이 마이너스 사, n이 마이너스 삼 했을 때 여기서 m 플러스 n의 값을 구하라고 했, 했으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마이너스 삼을 해주시면 답은 마이너스 칠이 나옵니다. 그러면 정답은 일 번이 됩니다. 감사합니다.